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6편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시편 6편 8절에서 10절까지 울음 속의 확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 반드시 가져야 할 확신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들으신다는 확신입니다. 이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끝까지 기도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이 확신, 무슨 확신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그는 자신을 유혹하고 넘어뜨리는 자들, 자신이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악한 친구들에게 떠나가라고 외칩니다. 아마도 그의 주변에는 여전히 그의 죄악을 합리화해주고 계속해서 유혹하는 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울음소리, 즉 애통하며 회개하는 소리를 들으셨다고 강력하게 선포하죠. 그리고 그들에게 당장 떠나라고, 이제 그들과 갈라설 것이라고 아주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왜요? 자신은 이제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자, 이제 정결해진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울음소리에, 우리의 회개에 응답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예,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는 완전히 새로워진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왕 버린 몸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면 완전히 깨끗해집니다. 새 것이 되는 거죠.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왜요? 우리가 더러운 차를 탈 때는 그 차를 소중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뭐 진흙탕이 있든 먼지구덩이 속이든 그냥 뭐 편한 마음으로 막 달리죠. 왜요? 이왕 버린 차니까 뭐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차를 새로 사거나 혹은 깨끗하게 세차하고 꾸미고 나면 그것을 그렇게 함부로 다루지 않습니다. 아마 잘 아끼고 그런 것을 피해 다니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는 확신이 없다면 우리는 쉽게 죄를 짓고 살게 될 것입니다. 다시 또 죄에 빠지고 또 빠지고 그것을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진실로 깨끗해졌다는 것을 믿는다면, 예수 십자가 보혈이 우리를 다시금 온전하게 만들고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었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것을 진실로 믿는다면 우리는 죄를 싫어하고 미워하며 더 힘껏 죄와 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싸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살펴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간구를 들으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큰 확신 가운데 이렇게 선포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그는 무엇을 기도하고 있었습니까? 용서와 구원을 바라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다시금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기를 구했다는 말이죠. 그리고 지금 그것이 이루어질 것임을 확신하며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를 원래의 복된 삶으로 돌이켜 주실 뿐만 아니라 그것보다 더 놀라운 복을 누리게 해주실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지금의 고통은 지나가게 될 겁니다. 예, 회복이 있을 거죠. 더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신자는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왜요? 이것을 믿는 자들이 현재의 고난을 인내로서 견딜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주시는 회복, 우리 주님이 주시는 복은 이 땅에서의 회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장차 이루어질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회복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이것을 소망하는 자들마다 이 땅에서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겠죠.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그는 자신을 치고 공격하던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를 치던 원수들은 갑자기 수치스럽게 도망가게 될 거죠. 왜요?
징계의 시간이 끝나고 회복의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을 이방 민족들을 들어서 징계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방 민족들이 많이 괴롭게 만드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징계의 시간이 끝나면 어떻게 되죠? 그 모든 악한 자들, 이 이방 민족들은 순식간에 멸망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둘러싼 악한 자들, 우리를 둘러싸고 괴롭히는 사람들은 때가 되면 한순간에 사라질 것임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때가 되면 주님이 우리를 일으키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돼요. 왜요? 이것을 믿는 자들만이 현재의 억울한 일들, 고통스러운 일들에 일일이 보복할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자는 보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심판을 맡겨드릴 뿐입니다. 신자는 원수 갚는 것을 주님께 맡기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명령대로 사랑의 계명을 지키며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일으켜 주실 겁니다. 악한 자들에 대해서는 신원하여 주시고 그들에 대해 적절한 갚음을 우리 주님이 해주실 겁니다. 이것을 믿고 신자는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대로 사랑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이것을 믿음으로 주님께 순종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주님은 우리의 회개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면 우리를 회복시킬 것이며 그리고 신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주님께 간구하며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